다음 구백구십삼 번 문제 풀어볼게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열여섯 개의 판 위에다가 흰 공을 네 개, 검은 공을 네 개 놓을 건데 아래 조건을 만족하면서 공을 놓을 거예요. 그럼 이거를 맞춰가지고 해볼게요. 가를 읽어보면은 흰 공은 각 행과 각 열에 몇 개씩? 한 개씩. 무슨 소리냐면은 흰 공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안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흰 공은 절대로 가로든 세로든 겹치면 안 돼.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검은 공은 각 열에 한 개씩, 각 열이니까 세로 줄마다 한 개씩 놓으라는 소리예요. 이렇게 놓으면 가로줄 입장에서는 검은 공이 겹쳐도 돼, 안 돼? 네, 됩니다. 이게 한 가지 예시니까 이거 보고 설명을 할게. 흰 공은 가로든 세로든 절대로 자기들끼리 같은 라인에 있으면 안 되고요. 검은 공은 세로마다 하나씩 넣을 건데 가로로 봤을 때 겹쳐도 상관이 없어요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렇게 되고 그다음 각 열에서 각각의 세로 줄에서 흰 공과 검은 공은 절대로 이웃하면 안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이렇게 돼 있을 때 놓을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. 그러면은 내가 그림을 또 이쁘게 그려가지고 생각을 해봐야겠죠. 먼저 조건을 보면은 가장 놓기 까다로운 게 누구냐면은 흰 공이야. 왜 그러느냐? 얘네들은 가로든 세로든 절대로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절대로 겹치면 안 되기 때문에 흰 공을 먼저 놓을 거예요. 첫 번째, 흰 공 놓는 경우의 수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흰 공을 놓을 건데 어, 흰 공을 일단 일 열부터 차례로 놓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일 열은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 이 네 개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고를 수 있겠죠. 그럼 네 개를 골라서 여기 넣었다고 쳐. 그러면은 지금부터 여기하고 여기에는 절대로 흰 공을 놓을 수 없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그래서 이건 지우고 그럼 어디에 넣어야 돼? 흰 공이 두 번째 열에서는 얘가 들어간 맨 위를 빼고 여기 아니면 여기 아니면 여기에 넣어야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몇 가지? 세 가지. 그래서 여기 들어갔다고 칠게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 넣을 때는 여기 아니면 여기 두 가지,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. 그래서 요렇게 흰 공을 넣었다고 내가 생각을 해볼게요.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가 뭘 하면 돼? 이 상태에서 우리가 흰 공, 검은 공을 놓으면 되겠지. 그럼 흰 공이 몇 개 들어갔어요? 네, 스물네 가지의 방법으로 들어갔어요. 네, 두 번째, 검은 공 넣읍시다. 자, 검은 공을 넣을 건데 지금 일 열부터 차례대로 넣다 보면은 검은 공 넣는 거는 조건이 두 개였어요. 각 열에 한 개씩 놓는다. 즉, 옆쪽에다가 검은 공 하나 넣어야 되고, 두 번째는 각 열에서 이 한 줄에서 흰 공과 검은 공은 이웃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은 첫 번째 줄에서 검은 공을 넣을 수 있는 게 어디냐면은 여기 바로 밑에는 비워야겠지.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 둘 중에 하나, 두 가지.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서 흰 공이 지금 여기 있잖아. 흰 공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하고 여기는 비워야겠죠. 여기 몇 가지? 네, 한 가지. 그 다음에 세 번째 줄에서 흰 공 옆을 비워야겠죠. 여기하고 예, 여기하고 여기는 비워야 되겠죠? 그래서 여기 몇 가지? 예, 한 가지. 그 다음에 바닥에 있으면은 자기 위에만 비울 거니까 여기 없고 여기 몇 가지? 여기 두 가지. 지금 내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 순서만 바꾸면 돼. 이것만 이렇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굳이 검은 공이 네 개가 안 나올 수도 있지 않나요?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이거 열을 바꿔보면 돼요. 무슨 소리냐? 이 열을 바꿔가지고 파란색을 잘 보세요. 열을 바꿔가지고 네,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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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고 칠게. 그러면은 이때도 몇 가지야? 이때도 한 가지야. 이렇게 놔도 두 가지야. 이렇게 놔도 두 가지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놔도 여기가 비니까 한 가지예요. 얘네가 순서만 바뀌지 이 경우가 바뀌진 않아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흰 공에 넣는 게 스물네 가지고 검은 공 넣는 게 네 가지니까 이십사 곱하기 사에서 구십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네, 그림 보면은 조건 까다롭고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은 은근히 굉장히 쉬운 문제였어요.